안녕하세요. 건강한 몸 활기찬 삶 힐링 라이프 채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속에서는 아주 조용하지만 치명적인 폭탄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 폭탄은 고통 없이 신호 없이 당신의 심장과 뇌 관절을 서서히 갉아먹고 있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돌덩이처럼 무겁지는 않으신가요? 이유 없이 피곤하고 자주 깜빡하며 관절 마디마디가 쑤시지는 않습니까? 이 모든 증상은 당신의 몸이 지금 만성염증이라는 거대한 늪에 빠져 있다는 긴급 경고음입니다. 만성염증. 이 단어 가볍게 듣지 마십시오. 우리가 흔히 아는 감기의 급성염증이 아닙니다. 이 만성염증은 통증을 유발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더욱 무섭습니다. 당신의 혈관 벽을 허물고 뇌 신경세포를 죽이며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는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50대, 60대, 70대 시청자 여러분, 당신은 안전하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잠시 후 뇌를 10년 젊게 만드는 결정적 한 동작을 공개합니다. 많은 시니어 분들이 나이가 들면 당연히 겪는 일이라고 치부합니다. 기억력이 떨어지는 건 나이 탓이야. 관절이 아픈 건 닳아서 그런 거지. 아닙니다. 이 모든 불편함의 근원에는 노화의 최종 병기라 불리는 만성염증이 숨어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김민정 가명 60대 여성 씨는 늘 온몸이 뻐근하고 잔병치레가 끊이지 않아 병원을 전전했지만 명확한 병명은 나오지 않았다고 호소했습니다. 이처럼 원인 모를 통증, 지속적인 피로, 수면 장애, 심지어 우울감까지. 이 모든 것이 만성염증의 그림자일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몸 전체에 저강도의 불을 지펴놓고 그 불길이 우리의 활력과 건강을 조금씩 태워 없애는 것입니다. 염증 수치가 높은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최대 2배까지 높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왜 노년에 접어들수록 이 염증 폭탄은 더 커지는 걸까요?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은 만성염증을 노화의 가속 페달이라고 정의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은 노화하고 염증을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이로 인해 작은 자극에도 염증 반응이 과도하게 일어나고 이 염증 부산물이 몸속을 순환하며 건강한 세포까지 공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일본 도쿄대학의 한 노화 연구 보고서에서는 만성염증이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켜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이것이 결국 뇌졸중이나 치매 같은 심각한 퇴행성 질환으로 이어진다고 경고했습니다.
간단히 말해 염증은 당신의 몸을 빠르게 늙게 만들고 병들게 하는 가장 강력한 원흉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60대 분들 기억하세요. 염증을 잡는 것이 바로 당신의 남은 30년, 40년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입니다. 만성 염증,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오늘 저희가 주목할 해답은 바로 당신의 부엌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약자로 EVOO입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은 단순한 기름이 아닙니다. 수천 년간 지중해 장수 마을의 비밀로 불려온 천연 소염제입니다. 그 핵심 원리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강력한 항산화 성분, 폴리페놀의 기적. EVOO에는 올레오칸탈이라는 강력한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올레오칸탈은 일반적인 소염 진통제인 이부프로펜과 비슷한 수준의 항염증 작용을 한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염증 반응의 핵심 단백질인 COX-1과 COX-2 효소의 활동을 억제하여 우리 몸속의 불길을 직접적으로 끄는 소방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 성분이 활성산소라는 노화의 주범을 중화시키고 세포의 손상을 막아줍니다. 둘째, 혈관을 청소하는 오메가9 올레산. EVOO의 지방산 대부분은 올레산이라는 오메가9 지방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올레산은 우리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 HDL 수치는 높여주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 수치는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굳어가는 혈관의 때를 씻어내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청소부와 같습니다. 혈액의 흐름이 좋아지면 산소와 영양 공급이 원활해져 만성 염증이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염증이 줄면 혈관이 깨끗해지고 혈관이 깨끗해지면 뇌와 심장이 건강해집니다. 이 단순한 원리가 바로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이 가진 힘입니다. 지금부터 이 강력한 천연 소염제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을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염증제로 실천법 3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니어 분들이 가장 쉽고 꾸준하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단계, 아침 공복, 골든 스푼으로 시작하라. 실천은 잠에서 깨자마자 다른 어떤 것도 먹기 전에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한 스푼, 약 15ml를 그대로 마십니다. 시간은 매일 아침 공복입니다. 주의사항은 반드시 열을 가하지 않은 생상태로 섭취해야 올레오칸탈 성분이 파괴되지 않습니다. 쓴맛이 강하게 느껴진다면 품질 좋은 진짜 EVO라는 증거입니다.
효과 포인트는 공복 상태에서 섭취하면 소화기관이 자극되어 담즙 분비를 촉진하고 장의 연동 운동을 활성화합니다. 장 건강은 면역력과 직결되므로 이는 염증 감소의 출발점이 됩니다. 두 번째 단계, 지중해식 드레싱 원칙을 지켜라. 실천은 일상 식단에서 샐러드, 나물, 구운 채소 등의 EVOO를 드레싱으로 사용합니다. 횟수는 매일 점심, 저녁 식사 시 한 스푼씩 추가합니다. 주의사항은 샐러드 드레싱처럼 마요네즈나 설탕이 들어간 다른 소스와 섞지 말고 소금, 후추, 레몬즙 정도만 곁들여 EVOO 본연의 항염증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효과 포인트는 채소의 지용성 비타민 A, D, E, K 흡수율을 드라마틱하게 높여줍니다. 염증을 이기는 면역 비타민의 흡수율을 EVOO가 최대 10배까지 끌어올려줍니다. 세 번째 단계, 최대 불꽃 온도를 엄수하라. 실천은 EVOO는 가급적 튀김이나 볶음 등 고온 요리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온도는 EVOO의 발연점인 대략 160도에서 190도 사이입니다. 이 온도를 넘기면 귀한 항산화 성분이 파괴되고 오히려 산패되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횟수는 튀김 대신 나중에 뿌려 먹는 방식을 생활화합니다. 예를 들어 구운 생선이나 채소 위에 요리가 끝난 후 EVOO를 한 바퀴 둘러줍니다. 효과 포인트는 고온으로 인한 성분 파괴를 막고 음식의 풍미는 살리면서 항염증 성분은 온전히 섭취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잠시 후 3개월 만에 만성 염증 수치가 획기적으로 개선된 실제 시니어의 놀라운 후기를 공개합니다. 이까짓 기름 한 스푼이 나에게 무슨 도움이 될까? 의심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실천은 결코 당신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저희 채널의 시청자인 박영숙 가명 72세님은 3개월간 이 골든 스푼 요법을 실천했습니다. 박님은 평소 무릎 관절염과 만성 소화불량으로 고생하던 분이었습니다. 실천 한 개월 후 가장 먼저 느낀 변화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는 점입니다. 3개월 후 병원에서 측정한 염증 수치 CRP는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물론 EVOO 하나만으로 병이 완치되는 것은 아니지만 박님은 통증 때문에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었고 소화도 잘 되어 활력이 넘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통계로도 뒷받침됩니다. 한 국제역학 연구에 따르면 지중해식 식단을 꾸준히 섭취하여 EVOO를 충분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장병 발병률이 30% 이상 낮았고 알츠하이머병 발병 위험도 20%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이 놀라운 결과는 EVOO 한 스푼이 수십 년간 우리 몸속에 쌓여온 염증을 지우는 염증 지우개 역할을 톡톡히 했기 때문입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은 비싼 영양제도 복잡한 약도 아닙니다. 매일 당신의 식탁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가장 자연적이고 강력한 건강 보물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당신의 건강한 노후를 위협하는 만성 염증, 이 조용한 살인자를 무찌르는 가장 강력하고 단순한 무기는 바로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한 스푼입니다. 첫째, 아침 공복 EVOO 한 스푼으로 몸속 염증의 불을 끄세요. 둘째, 샐러드나 채소의 드레싱처럼 뿌려 항염증 효과를 극대화하세요. 셋째, 고온 요리 대신 요리가 끝난 후 뿌려 먹는 현명함을 실천하세요. 노화는 막을 수 없지만 노화의 속도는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은 단순한 건강 습관을 넘어 당신의 남은 인생을 활력으로 가득 채울 수 있는 작은 기적의 씨앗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더 이상 통증과 피로를 나이 탓으로 돌리지 마십시오. 오늘부터 당신의 건강한 변화를 시작하십시오. 단 한 스푼의 실천이 당신의 몸을 젊게 만들고 당신의 뇌를 깨우며 당신의 삶을 활기차게 만들 것입니다. 지금 당장 부엌으로 가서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한 스푼을 확인하고 내일 아침부터 실천하십시오. 저희 힐링 라이프 채널은 당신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